여름날 많은 분들이 탄산음료와 과자를 찾으시죠? 하지만 탄산음료와 과자에는 많은 설탕이 함유되어 비만이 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여름에 시원하면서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뭘까요? 바로 체리인데요. 체리에는 좋은 성분이 가득해요. 식이섬유는 체중 관리, 당뇨를 예방해주고 더운 여름날 멜라토닌은 수면의 질을 향상시켜줘요. 체리의 붉은색을 만드는 안토시아닌은 염증을 예방시켜주고 피를 맑게 해줘요. 다음으로는 체리 디저트를 알아볼까요? 화창한 날, 가족과 함께 나들이를 가서 체리 디저트 어떠신가요? 하루 한 번 먹는 체리는 관절 통증을 낮추고 관절염을 예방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누구나 좋아하는 체리 까나페 같이 먹어볼까요? 과일의 다이아몬드라고 불리는 미국북서부체리. 이번 여름 미국북서부 체리와 함께 행복 가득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